안녕하세요. 천신도사 윤보살입니다. 아, 오늘은 안 맞는 에, 궁합끼리 만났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나 말씀해 주고 싶어서 이렇게 앉았습니다. 에, 남녀지간에 연애를 한다든지 결혼을 한다든지 서로 만남을 가졌을 때 궁합이 안 맞는 사람들끼리 만나면 만나면서도 대화가 통하지도 않고 음식을 먹어도 서로가 맞지가 않고, 아, 예를 들어서 영화관에 가자 그러면 또 다른 데로 가자 이런 얘기가 의논이 일단은 안 맞습니다. 또 그러고 결혼을 전제로 만났을 때 집안에 풍파가 오고 결혼식 올리기 전에 이미 다투고 싸워서 헤어집니다. 또 결혼해서 살았을 때 서로 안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었던 금전도 나가고, 제일 먼저 금전 문제가 중요하고 잘 다니던 직장도 그만두게 되고 하던 사업도 접게 되고 부모님도 먼저 가실 수가 있고 또 둘 중에 하나가 다치든지 사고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결혼뿐만 아니라 만나는 연애 기간도 마찬가지입니다. 연애 기간에도 이상하게 만나서 시간을 약속을 하면 틀어지게 되고, 그 사람을 만나려고 했는데 다른 일로 인해서 약속 시간을 못 지키고 해외여행을 같이 가기로 했는데도 못 가게 됩니다. 만약에 예를 들어서 만나고 갔을 때 에, 교통사고가 난다든지 안 좋은 일로 관재기설이 생긴다든지 에, 무슨 물건이라도 잊어버린다든지 서로 그런 일이 생기고, 또 떠나서 있었을 때 집안에 안 좋은 소식을 듣고 그냥 가방 다 챙겨서 도로 집에 오게 됩니다. 예, 그래서 궁합이라는 것은 꼭 남녀지간의 결혼 궁합뿐만이 아니고 서로 만남을 가졌을 때도 궁합이고, 직장으로도 상사하고도 궁합이고, 또는 금전으로 사업으로 투기 투자를 같이 했을 때도 그것도 궁합으로 봅니다. 궁합이 좋아야 또 이렇게 응? 부동산을 하든지 뭐 어떤 물건에 주식 투자를 하든지 했었을 때 금전으로 손해가 안 나는데, 안 맞는 사람끼리 만나서 투자를 했다든지 서로 뭔가를 해보려고 사업을 열었을 때 굉장한 피해와 손해가 옵니다.
그래서 그런 문제들을, 큰 문제를 갖고 있었을 때는 이런 데 와서 전문가한테 먼저 궁합을 물어보고 서로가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까? 안 했으면 좋겠습니까? 또 물어보고 하는 게 아주 좋습니다. 그러면 실패를 안 합니다.